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Buggy Huggy님의 영상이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해서 빠르게 한번 리액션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저번 영상에서 이제 그 뭐냐 피그스타가 스팅어플린한테 먹히는 것까지 봤고, 그리고 새로운 몬스터 스팅키가 등장을 했었죠. 자, 요런 식으로 자, 드론이 이렇게 유인하다가 피그스타가 지 혼자서 그냥 화나가지고 어 파이프를 그냥 부셔버려가지고 물이 나오면서 스팅어플린한테 잡아 먹혔었죠. 야, 이거 그냥 지금 봐도 진짜 어마무시한데, 와, 근데 진짜 이분이 개발자가 아니라는 게 너무 놀라워요. 자, 그대로 스팅어플린이 피그스타를 가져가면서 주인공은 다른 방으로 가게 됩니다. 바로 새로운 몬스터 스팅키가 있는 곳으로 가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모르는 영상이 업데이트 되었다고 합니다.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스팅키를 찾아라, 약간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흔적을 따라서 찾아갔더니 저쪽 안에 스팅키가 어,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었죠. 자, 빠르게 한번 가봅시다. 어우, 소리 뭐야. 자, 그대로 계속 가고 있는 주인공. 자, 이곳인데, 자, 여기를 열었더니 와우! 새로운 몬스터 스팅키가 있었습니다. 오, 뭐야? 그냥 이렇게 툭! 몇, 뭐야, 몇 마리야? 갑자기 스팅키가 그림자 분신술을 써버렸어요. 어, 이 중 하나가 진짜다 라고 하는데, 아니 어떻게 찾아? 몇 마리야 도대체? 와, 뭐야, 스팅키가 겁나 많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 뭐야, 뭐 잘못 건드린 것 같은데? 어, 또 뭔가 바뀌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스팅키를 찾고 있는데, 어, 이것도 아니고 틀리면 안 되나봐. 또 바뀌었어요, 뭔가. 오, 틀리면 안 돼. 어? 아, 냄새나는 얘가 진짜인가 보다. 과연? 오, 맞았네. 와, 야. 자, 진짜 스팅키를 찾았는데 그냥 그대로 도망가 버리면서 끝이 났는데, 아마 스팅키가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활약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무튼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영상으로는 셀플레이타님의 영상이고요. 저번 영상에 이어지는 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저번에 이제 이 도마뱀 같이 생긴 친구가 카드를 주면서 주방 안쪽으로 들어갔었죠. 자, 여기로 들어가면서 뭐 약간 좀 하나의 미션을 수행을 했었는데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그 뭐냐 인형들을 다 모아가지고 그 인형들을 저기 어, 통 안에다가 넣는 미션이었죠. 자, 이런 자, 여기 난나비도 있고, 그리고 오필라버드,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슬로셀린, 점보조시, 이렇게 아마 네 마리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여기도 슬로셀린 주고요. 그 다음에 오필라버드, 자, 오필라버드를 여기다가 주고, 그리고 이제 아마 점보조시 하나만 넣어주면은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점보조시 넣어주고, 이러면은 비밀의 공간이 열리면서 비밀의 카드를 얻게 돼요. 자, 이거를 얻은 다음에 저기 이제 빨간색 문으로 나가면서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짜 어 엄청 무서운 영상이 시작됩니다. 자, 반반이 나오면서 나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Hello again. Glad to see you still alive.
만나서 반갑다고. 자, 여기서 이제 그 뭐냐 시간이 없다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려는데,
We don't have much time, so I'll be brief. Your child is... Uh, I gotta run, and you'd better run too.
주인공의 아이들을 이야기를 하려는데 갑자기 점보조시하고 캣틴피들스가 나옵니다.
How's your eye? Getting better.
자, 그리고 서로 안부를 물으면서 주인공을 먹으려고 합니다, 둘이.
What are we gonna do with it? Let's eat now? We better leave it for dinner. No!
하지만 주인공은 내 거야, 내가 먹을 거야 하면서 서로 싸웁니다.
He's my don't touch it!
건들지 마! 와! 이러면서 캣틴피들스하고 점보조시가 싸우면서, 와, 누가 이긴 거야?
Where are you going? Stay where you are.
오우씨, 와우. 결국 둘이 싸우다가 시선이 저한테 집중이 됐어요.
You can run away from us.
오! 자, 도망 못 가게 막아버리는 눈?
It's
하지만 밑으로 내려가면서 도망가는 주인공. 야, 역시 피지컬이 장난이 아니야. 점보조시 계속 쫓아와요. 하지만 이미 탈출 성공. 자, 또 다른 빨간색 문으로 들어가는 주인공으로 영상이 끝이 납니다. 와우. 셀플레이타님의 영상이었고 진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빠르게 다음 영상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으로는 롭스페이스님의 영상이고, 이분도 엄청난 역대급 영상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영상일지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저번 영상이랑 이어지는 영상입니다.
자, 저번에 막 미니 난납도 나오고 점보조씨도 나오고 막 여러가지 되게 많이 나왔었죠? 과연 이번에는 시작하자마자 스팅어 플린이 보이고, 그리고 웬 수영장? 오, 뭐야! 깜짝아! 아니, 그 전에 만났던 그 검은 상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그 심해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상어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나마 좀 생긴 게 좀 귀여워서 좀 다행인데, 와우! 리얼 엔진으로 생겼으면 이거 못 봤을 듯? 자, 오, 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다가와? 자, 어, 또 등장하는데, 어, 약간, 아, 귀엽게 생겼어도 약간 좀 징그럽네. 자, 아, 불빛 들어오는 거에 맞춰서 그걸 해야 되나봐요. 제발 좀 맞춰라, 주인공아. 어우, 씨. 징그럽게 생겼어. 자, 순서대로 맞추고 있죠. 기억력이 좀 중요한 약간 좀 미션이, 미션인 것 같아요. 아, 씨. 아, 이거, 이거 하나 틀린다고 이거, 어? 주인공을 그냥 물어버렸던 거야? 좀 너무한, 어, 뭐야? 토드스타가 방금 지나갔습니다. 자, 아, 토드스타는 갑자기 나와, 갑자기. 어, 뭐야? 밑으로 떨어지는 주인공? 오, 여긴 뭐 하는 데죠? 무슨 이상한 놀이터에 도착을 했고, 거기에는 기차가? 기차가 있는데, 뭐야? 이거 허기워기에 나오는 그 열차 아닌가요? 뭐지? 파피 플레이타임의 열차를 갖고 왔어. 그리고 토드스타가 그네를 타고 있습니다. 왜 혼자 그네를 타고 있지? 왠지 옆에서 같이 그네를 타야 될 것만 같았는데? 오! 뭐야? 반반이 토드스타를 그냥 밀어버립니다. 오씨, 뭐지? 와, 이런 식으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와우! 러브스페이스님의 영상이었고, 와, 이거 약간 반반이 토드스타를 밀어버리면서 끝이 났는데 다음 영상에는 또 어마무시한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면서 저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